네, 오늘은 8월 9일입니다. 한동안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요. 제가 일정이 바쁜 관계로 여력이 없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저희 밭에서 수확한 채소와 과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로니아인데요. 처음으로 따봤습니다. 시기적으로 아로니아를 수확하는 시기라고 인터넷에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따보았는데요. 일단 맛을 보고 수확 시기를 결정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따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오늘 제가 맛을 보고 난 다음에 결정하려고 해요. 다음은 토마토입니다. 이렇게 일반 토마토하고 방울토마토 심었는데요. 방울토마토는 오늘 안 땄습니다. 한동안에 많이 따다 먹었어요. 근데 방울토마토는 따려면 작잖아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방울토마토는 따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이인데요. 제가 오이를 좋아해서 그냥 열리면 무조건 따다 먹습니다. 그래서 딸만한 게 한 개뿐이더라고요. 다음은 수박인데요. 오늘 처음으로 한 개 땄어요. 이렇게 한 개 땄어요. 수박이 지금 많이 열려 있는데, 이 수박이 맨 처음 열린 거라서 제일 잘 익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따왔습니다. 저희는 수박을 사다 먹었어요. 그동안에는 사다 먹고 이제 이 수박으로 이제 나머지 여름을 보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호박인데요. 호박은 따다 놓은 것도 너무 많아요. 이제는 제일 나중에 열린 것으로 따다 먹어요. 몇 개 안 심었는데 너무너무 많이 자라서 호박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먼저 열린 것들은 이제 늙혀가지고 호박 죽과 같은 것들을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호박으로 할 수 있는 요리가 많기는 한데 또 식구가 없으니까 많이를 못 먹어서 참 걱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집에서 나는 아로니아, 토마토, 오이, 호박, 수박, 저희 집에 당근도 있어요. 네, 당근도 있는데 당근은 오늘 안 뽑았네요. <laughs> 당근은 오늘 안 뽑아와가지고 자랑을 못 하겠네요. 여기까지 저희 집 채소들 이야기였습니다.